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영. 광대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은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잘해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당신의 빛나는 노력을 알아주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현실을 벗어나고 싶지만 여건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한 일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오늘은 무모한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세요. 차분히 생각하다 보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자신의 수준을 파악하여 적절한 수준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어딘가에 구속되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발전되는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서두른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 직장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꼼꼼히 살펴보며 어딘가 빠진 곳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히 일을 진행하세요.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칠. 별카드가 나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힘든 상황입니다. 적극적인 마음은 좋으나 행동으로도 보여줘야 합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응원해 줍니다. 미래가 좋은 방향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금전운. 지출이 발생합니다. 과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적당히 끊으셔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작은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믿어보세요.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며 많은 호감이 있습니다. 마음속 얘기를 나눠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삼. 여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만족할 만한 하루가 됩니다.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하던 대로 진행이 되어 웃음이 절로 나는 하루입니다. 주변이 아름답게 보이며 나를 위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노력으로 좋은 결실을 맺게 됩니다. 또한 예상치 못했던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에게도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다 당신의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말도 잘 통하고 서로의 마음도 잘 알아주는 행복한 날이 됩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상대방을 믿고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잘 안 풀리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성실히 참고 잘해왔으며 주변 사람도 당신의 능력을 칭찬합니다. 승진을 기다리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오. 악마 카드가 나왔습니다. 하고자 하는 욕심은 많이 있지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아 힘든 상태입니다. 적극적으로 현 상황을 이겨내려는 욕심도 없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셔야 합니다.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지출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갈 수 있습니다. 주변의 유혹으로 무리하게 돈을 쓰다간 힘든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마음고생을 할 수 있으니 적절한 선에서 마무리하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의 구속이 답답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 이야기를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어떤 점이 서운했는지 솔직히 이야기하며 서로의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직장운. 자신이 생각했던 방향으로 되지 않아서 답답한 상황입니다. 상대방에게 끌려다니는 상황입니다. 정신을 잘 차리셔야 합니다. 잘못 처리하다간 내가 뒤집어 쓸 수 있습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사. 황제카드가 나왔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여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가졌지만 많이 불안한 하루입니다. 상대방을 믿을 수 없습니다. 고민으로 두통이 생길 수 있으니 긴장을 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잘 해결이 됩니다. 금전운. 걱정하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직접 물어보세요. 생각한 것보다 상황은 좋으며 잘 진행되어 안정적인 상태로 갑니다. 연애운. 소중한 연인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상대방을 대하세요. 걱정하던 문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자신과 반대되는 성향의 사람을 만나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맞지 않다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직장운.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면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일이 됩니다. 주변 사람도 도와주질 못해서 발만 동동 거릴 수 있습니다. 당신만이 해결책을 낼 수 있습니다. 빠른 결정이 일에 도움이 됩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시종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옳다고 주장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의 말도 들어봐야 합니다. 고집을 피우다간 피곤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아파도 주변 사람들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은 수긍해야 합니다. 금전운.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려고 하지만 많이 힘이 듭니다. 지금까지 잘해왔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연애운. 연인이 당신의 고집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틀리진 않으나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 주세요. 직장운. 불평을 얘기하면 나중에 화살은 당신에게로 옵니다. 주변 사람의 입방아에 오르내리지 않으려면 말을 아껴야 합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욕심으로 일을 시작한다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나에게는 득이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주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 일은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나의 소박한 행복을 바란다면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상황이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금전운. 당신의 재산이 계획대로 잘 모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것은 계획성 있는 소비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작은 이벤트를 하여 행복하고 소중한 오늘을 보내세요. 연인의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직장운. 계산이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직장 동료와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정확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칠. 전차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다소 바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급하면 꼭 빠뜨리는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가며 하세요. 당신이 원하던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원하는 것이 있으면 꼭 돈을 쓰고야 맙니다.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인지 생각해보고 결정하세요. 미래를 위해 저축 또는 투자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급한 성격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관찰해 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상대를 비교하느라 정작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마음을 이해해주는 연인을 찾아야 합니다. 직장운. 신속 정확하게 일처리를 하는 당신은 주변 사람도 칭찬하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생각한 대로 일이 순탄하게 잘 진행이 되나 빠진 것이 없는지 한 번 더 살펴보는 꼼꼼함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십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은 상태입니다. 어떤 일도 손을 뗄 수 없습니다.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하며 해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마음속으로 벗어나고 싶다고 외치지만 현실이 도와주지 못합니다. 조금만 기운을 내세요. 머지 않았습니다. 곧 당신이 원하는 좋은 상황이 됩니다. 금전운. 상황이 안 좋아 서둘러 이 상황을 마무리 짓고 싶어 하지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급하게 진행하면 실수할 수 있으니 차분히 진행하세요. 연애운. 앞만 보고 달려온 지금 상황에선 연인의 아픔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을 때 잘 대해주셔야 합니다. 직장운. 내가 아니면 이 일을 할 수 없다는 상황이 당신을 지치게 합니다. 어쩔 수 없다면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당신의 능력은 끝이 없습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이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노력한 결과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또 다른 계획이 생겼습니다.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잘 될 것입니다. 금전운. 돈을 쫓아가다간 돈이 달아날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지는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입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상처를 받지 않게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당신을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버겁더라도 상대방을 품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는 연인이자 친구입니다. 직장운. 당신의 욕심으로 주변 사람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도 잘 챙겨주며 자신의 일을 해야 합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생각들이 당신을 힘들게 합니다. 도움을 줄 수도 받을 수도 없어 힘이 듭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생각만으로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 뜻대로 돈이 모이질 않아 속상합니다. 걱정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마음고생이 심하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 힘을 내어 앞으로 나아가세요. 연애운. 마음이 맞지 않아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바꿀 수도 없어 답답합니다. 내가 맞춰주며 상대방을 인정해주면 상황은 좋게 변합니다. 직장운. 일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 있습니다. 상대방의 권력에 꼼짝할 수 없어 생각만 많아집니다. 이길 수 없다면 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 여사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문서적인 일로 고민이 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는 당신입니다. 오늘도 좋은 방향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하여 진행하세요. 객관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금전운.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노력으로 잘 해결이 됩니다. 중간에 방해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당신의 판단으로 잘 극복이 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마음이 아플 수 있습니다. 잊을 때는 냉정해야 합니다. 나와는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정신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힘이 들 때는 종교의 힘을 빌어도 좋겠습니다. 직장운. 당신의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주변에서 악담이 들리더라도 무시하세요. 좋은 말만 듣고 좋은 판단만 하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